안녕하세요. 저 허니제주인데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제주도 토박이고요. 어, 제주도에 귀농귀촌 온 사람들이 성공한 얘기를 담아보려고 일 호로 이제 <laughs> 강명실 대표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어, 어떻게 귀농귀촌을 하게 되었고,
아, 비록 이제 성공했다고는 아직 할 수가 없고요. 성공하고 싶고 <laughs> 성공하려고 노력 중인 <clears throat> 폴개협동조합인데요.
네. <laughs> 네.
이제 힘든 거는 저희가 이제 제주에 내려와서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잖아요.
네.
예, 제주도는 이제 뭐 갠당사회라고 하는데 지연이 얽힌 것도 아니고 학연이 얽힌 것도 아니고 아무도 아는 사람 없는데 와서 뭐 시대말로 맨땅 헤딩하듯이 이제 해서 살아가는 게 좀 힘들었고요.
그렇죠. 네. 네. 네.
그 다음에 또 농사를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농사를 뭐 평생 해보지도 않아서, 그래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강원도가 고향이라서 시골은 조금 이해를 하긴 하는데, 또 우리 바깥 사람 같은 경우는 서울 토백이니까 뭐 하나도, 그래서 에피소드로 저희 처음 와서 놀고 있을 때 아시는 분이 풀 좀 뽑아달라 그래서 갔어요.
네. 어. 네. 어. 네.
갔는데 풀하고 이걸 <laughs> 구별을 못하는 거야, 채소를.
어.
그래가지고는 풀을 뽑아달라는데 이제 뽑아주세요. 그러고 이제 힘드시, 허리 아프셔가지고 힘들어서 뽑아달라서 갔더니 이 사람이 뽑으면서 어, 풀이 참 예뻐.
응.
그게 좀 힘들었고요.
응.
그다음에 저희가 제주에 와서 이제, 어, 처음에 굉장히 좋은 분들하고 많이 교육을 받았어요.
응. 어.
지금도 제가 얘기하지만 그 팜파티 교육 저 받았던 거 회장님과 같이 받았잖아요.
같이 받았죠. 예. <laughs> 그래.
그때 처음 아는 거잖아요. 근데 그 교육을 받을 때도 거기 센터에서 조건이 뭐였냐면 농장 주여야 된다 그랬거든요. 근데 저 그때 땅 한 평도 엎어요.
예. 예.
그랬더니 이제 청강생 자리 있으면 그거라도 제가 가서 뒤에 가서 수강증 수료증 필요 없으니까 그냥 듣기만 해줄게 하게 해주세요 그랬어요.
예. 응. 어.
근데 나중에 인원이 다 안 차면 연락 준다 그랬는데 연락이 와서 제주도에서 정말 내놓으라 하시는 농장들을 다 봤잖아요.
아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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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놓으라 하는 농주. 예.
그래서 그게 제가 제주도 와서 첫 인연 가지면서 어, 그분들이 모델이 되고 멘토가 돼가지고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예. 예. 아, 아, 다행이네.
그래서 너무 좋은 교육이었어요.
예. 그래도 용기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지. 보통 사람 같으면, 아, 다 끝났어요 하면은 포기하거든요.
그 용, 그쵸.
예. <laughs>
<laughs> 근데 이제 그때는 이제 배워야 될 것 같아서 이제 무조건 그냥 다 차면 그러니까 뒤에 의자 놓고 듣기만이라도 하겠다고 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사실 교육도 중요하지만 이 인맥 관계가 중요하기 때문에 교육은 아무리 지치고 바빠도 교육 있다고 하면 달려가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어.
저도 그런 속에 속하니까.
저 제주 와서 오 년 됐거든요. 이제 한 천오백 시간을 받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성공하지.
근데 이제 그게 다 인맥에 인맥에 회장님 말씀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제가 제주에 와서 아무도 없는 데서 그래도 이렇게 연결 연결해서 우리 사회적 기업도 가고 육차도 하고 막 그랬던 게 귀동냥 듣고 교육받고
예, 예, 예. 교육에서 만난 인맥 때문에.
어, 인맥들 사람들 통해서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좋다라고 이제 도움도 받고 그런 게 컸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또 선까지는 성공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근데 기반은 이제 일단은 좀 잡았다고 볼 수 있어요.
예, 예, 예,
이제 수익이 내는 거는 뭐 이제 아직까지 저희가 가공도 하고 하다 보니까 뭐 남들이 지난번에 파우치로 입고 있습니다.
예, 예.
이제 그게 이 내년 후년 되면 거기에 담아서 물건이 나가고 나면 그때는 이제 소득이 되겠죠. 아직까지는 이제 하여튼 근데, 어, 성공했다고들 보시긴 하시는데 성공했나?
아니요, 꼭 돈 많이 벌어서 성공보다도 그 사이에 만난 사람들하고 어, 사이좋게 지내면서 서로 서로 이젠 배우잖아요.
그쵸. 그거는 큰 재산이죠. 큰 재산. 그쵸.
처음엔 가르쳐 줄 게 없는데 이제는 강명실 대표님이 다른 사람한테 도움을 주는 것도 어쩌면 큰 재산일 수도 있어요.
응. 어.
<laughs>
그냥 제가 했던 일을 이렇게 같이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주도에 귀농귀촌인들이 많이 내려왔다가 요즘 다시 많이 올라가시잖아요.
예, 예, 예,
저 내려올 때는 제가 광풍이 불어서 일 년에 만 명씩 내려온다 그랬는데 그때 저랑 같이 교육받고 귀농귀촌 교육 그런 교육받고 귀농 창업하시려고 애쓰시던 분들이 많이 돌아가셨어요.
예. 예.
거의.
그러니까 어쩌면 안타깝죠.
안타깝죠. 어.
요즘 같은 코로나 시기에 제주도가 축복받은 땅이네.
어. 산다는 건 축복이잖아요.
예, 축복받은 땅인데 그 고비를 못 넘기고 가시는 것 같아요.
예. 음. 그게
아니면 그 인맥 쌓기가 좀 힘들다거나.
그렇죠. 이게 귀농해서 삼, 사 년, 저도 벌써 오 년 됐어요.
그러니까요.
금방이죠.
응,
근데 삼, 사 년을 버티기가 힘이 든 거예요.
예,
삼, 사 년 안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으면 남아지는데 그 일을 못 찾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힘들어지는 거죠.
예, 예. 힘들어지는.
그리고 이제 육지에 올 때 가져왔던 돈들도 두루마리 풀어지는 속도하고 똑같거든요.
아,
처음에는 좀 여유 있게 파-, 풀어지다가 나중에 돈 떨어질 때는 빡빡 해서 통장도 바닥이 나고 할 일도 못 찾고 삼 년 동안 또 허송세월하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받고.
그러니까요. 그 지금은 무슨 농사 짓고 뭐뭐 뭐뭐 파세요?
저희는 이제 육 <laughs> 저희는 유기농 블루베리 육, 칠, 팔월 달에 유기농 블루베리 하고요.
팔아야 돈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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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이제 노지감귤, 노지감귤하고 한라봉.
어,
그럼 이제 비는 계절에는 이제 체험 블루베리 가지고 사계절 블루베리 케이크도 만들고 잼 청 만드는 거 사계절 가능하니까 그 체험하고요.
예. 체험. 어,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연중 사계절 다 돌아가려고 애를 써요.
아, 수고하시네. 그래도 다른 사람은 존경의 대상이에요.
아이고 별 말씀을 회장님. <laughs>
그러면 앞으로 제주도가 코로나 때문에 다시 새롭게 그 서울 분들이나 육지에 사시는 분들이 아, 제주도 땅값이 오르고 집값도 올랐는데 코로나가 제주 사람은 안 걸린다.
없어요. 확실히. 어.
그것도 신기해하면서도 다시 호기심 어린 눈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다시 또 귀농귀촌 하는 사람, 응,
쉬운 게 아니거든요. 평생 동안 하던 일들이 아니기 때문에.
응,
그래서 농사만 지어서 소득을 낸다 하면은 좀 어려워요.
응, 응,
어렵고 그거를 가지고 이제 어떤 가공이나 그 사람들 평생에 해왔던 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응, 응,
그걸 엮은 체험 프로그램을 개발한다든가 스토리를 엮어가지고 다른 새로운 각도랑 농사를 접목시킬 수 있어야지.
응, 응,
그러니까 땅값 비싸잖아요.
응.
그 저 귀농자금 받아가지고 오백 평 사가지고 <laughs> 이자도 안 나오거든요.
<laughs> 안 되지. 예.
근데 이제 거기서 저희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귤 농사도 귤을 하나도 안 버려요.
예.
좋은 상품은 판매하고, 그 다음에 주스 짜고, 그 다음에 칩으로 말리고, 다 가공해서 다 그런 걸 같이 연구를 하셔야죠.
예. 예. 어.
어. 그래야지 귀농에서 살아남기도 하는 거고.
예. 어.
그 다음에 청정 제주 좋잖아요. 이번에 정말로 증명됐잖아요.
예. 예.
확진자 하나도 안 나오고.
안 나와. 같이 밥 먹고 껴안고 해도 확진자가 안 나와.
어.
<laughs> 진짜 껴안는 사람들도 확진자가 안 생겨.
어. 그래서 제주는 정말 이제 저도 이제 퇴직하고 내려왔지만 정년 없는 인생 이막이 제주의 삶의 목적이거든요.
예. 예. 예.
그게, 그게 가능한 게 제주잖아요.
예.
끝까지 이제 여기서 음. 내가 힘이 닿는 날, 뭐 이게 아직까지 힘이 있으니까 뭐 하루에 열 컨테이너 따면 점점 가서 뭐 일곱 컨테이너 따고 세 컨테이너 죽을 때까지 할 일이 있다는 건 굉장히 행복한 거잖아요.
예. 행복할 거죠.
그래서 제주가 좋아요.
예. 그리고 저도 살아보면 일부러 걸으려고 그냥 차 타고 산에 가고 뭐 애쓰게 막 찾아다니잖아요. 근데 제주도 와서 농사 지으면 하루 만보 금방 걸어요. 저도 요번에 꿀벌 하면서 걸어보니까 만 천볼 걸었어요.
음, 음, 음. 하루에요.
예, 운동 따로 안 해도. 그래서 거긴 너무 힘들지만 그래도 농사 지으면서 칠천 보까지는 걸을 수 있다 해보니까. 그러면 농사 짓는 게, 제주도에서 농사 짓는 게 건강하고 인생 이막에는 최고라고 저는.
최고예요.
예. 그래서 앞으로 귀농귀촌 하시는 분께 희망의 말씀 한마디만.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도시에서 살면 정년이 있고 그 다음에 할 일이 많이 없는 경우도 많은데, 제주에 살면 정년 없는 인생이 막 노년의 즐거운 삶을 실천할 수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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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는 제주도로 귀농해가지고 그런, 그런 생각만 갖고 오시면 그 실패는 없잖아요. 그건 실패라는 생각이 없이 같이 갈 수 있는 거고.
예. 예. 예.
근데 너무 욕심을 갖고 오시면 힘든 거고.
안 되죠. 요즘 서울도 힘들어요.
<laughs> 힘든 거고.
<laughs> 서울도 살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폴개 같은 경우는 그런 귀농인들이 모여가지고 조금 조그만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같이 공동으로 작업도 하고 공동으로 다 생산도 하고 하니까 서로 의지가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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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내려와서 할 때는 혼자서 이 귀농귀촌 하면서 살아가기는 사실 힘들어요.
음.
힘을 같이 보태서 살아가면 서로 의지도 되고 위로도 되고 시너지 효과도 나고.
음. 음.
그래서 저희는
음. 그래서 저는 요즘 그 귀농귀촌 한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제주도에서 농사 짓는 사람들이 어, 책 쓰기 그룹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래서 그거 우리 그 거창하다면 예술일지 문화일지 몰라도 스토리를 만들려면 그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뭐 앞으로 제주도 문화에 예.
근데 그것들을 모아서 책을 만들면 하나의 책이 될 수 있듯이, 우리가 막 책 한, 집필한다, 글 쓴다 그러면 어렵잖아요.
예. 그럼요. 예.
그러니까 그냥 소소한 얘기들을 모아서 회장님 생각처럼 귀농인 뭐 열두 명의 이야기 해가지고 귀농인 사례사례 자기들이 겪은 거를 단편 단편 묶어서 하나의 귀농인 책을 만들 수도 있고, 그거를 쉽게 접근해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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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래서 저도 한 책을 써보고 싶어요.
예. 해볼까요, 우리? 예, 다음엔 뭉칩시다.
네, 좋아요. <laughs>
오케이. 예.